푯대를 잡을 때까지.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청년 시절 우연히 청와대를 보게 된 우리 교회 주대준 장로님은 청와대에서 일하고 싶다는 꿈을 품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가운데 팔십 년대 각광받던 전산을 공부하며 실력을 키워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청와대 전산실에서 근무하게 됐습니다. 장로님은 청와대에 들어갔다고 해서 자신의 꿈이 다 이루어졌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장로님은 일터에서 실력과 성품 모두를 인정받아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겠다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일했습니다. 그 노력의 결실로 청와대 경호차장으로까지 승진하며 이십 년간 청와대에서 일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장로님은 청와대에 들어가서도 공부의 끈을 놓지 않았고 카이스트 대학원에 입학해 박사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청와대 퇴임 후에는 카이스트 교수로 부임했고 후에는 부총장으로 일했습니다. 주대준 장로님은 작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까지 온전히 이루었다 여기지 않고 또 잡은 줄로 여기지 않으며 계속 달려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의 꿈을 이루면 거기에 만족하고 더 발전하기를 멈추곤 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오늘 말씀처럼 푯대, 즉 천국의 상급을 받기까지 끊임없이 달려야 합니다. 하나의 꿈을 이루면 새로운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면 또 다른 꿈을 꾸며 마지막까지 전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